이 시간 함께 예배드리는 부모님들께서도 가정에서 자녀들을 축복하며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오늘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에 대해 들었어요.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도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기억하며 마음 담아 기도하는 어린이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께 마음 다해 기도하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며 기도하는 어린이로 자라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